안녕하세요, 뚜샘입니다. 가수 아이유를 가까이 본 사람들은 대부분 낯을 많이 가리며 내향적인 성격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아이유가 출연했던 효린의 민박을 봐도 아이유의 내향적인 성격이 많이 드러납니다. 오늘은 아이유같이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이 내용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. 뚜러뻥 갑니다! 내향적인 성격이란 무엇일까요? 내향적인 성격이란 내부로부터 에너지를 충전하는 스타일로 혼자 조용히 있을 때 에너지가 충전되고 소수의 사람들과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며 조용하고 신중한 성향을 이야기합니다. 또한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기 전에 생각을 먼저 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요구하는 경우 불편함을 느끼죠. 또한 겉으로 보기엔 강점이 덜 발휘되기 때문에 종종 과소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수많은 단어들은 성공한 리더들의 특성들을 모아놓은 것입니다. 세상에 변화를 주었던 많은 리더들에게 가장 많이 발견된 특성들이 어떤 것들이었을지 여러분들이 한번 이 단어에서 골라보시죠. 자, 그럼 실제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리더들에게 가장 많이 발견된 특징들 결과 볼까요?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른 결과일 수 있습니다. 내향성의 특징들이 많이 있는데요. 세상을 멋지게 변화시키는데 이 내향적 성격의 장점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이죠. 그럼 내향적 성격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진짜 이유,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볼까요? 첫째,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은 성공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성공에 있어서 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너무나 중요한데요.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사람과 연관되지 않은 일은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. 소통은 말하기, 듣기 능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둘 중에 한 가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정답은 듣기입니다. 이 말하기라는 것도 듣기를 기반으로 했을 때 효과적인 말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. 저처럼 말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아 실수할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내향적인 분들은 듣는 것을 잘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. 성향적으로 자신의 욕구보다 상대방의 욕구를 먼저 생각하기에 상대방의 관심에 생각이 많고 이것이 듣는 능력과 연결돼 소통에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. 이 내향적 성격의 분들이 자신의 이 듣는 능력을 잘 개발하고 활용하면 성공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내향적 성격의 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으며 주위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안겨다 줄 뿐만 아니라 신뢰감을 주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입니다.
내향적 성격의 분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두 번째 이유는 자기 이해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. 변호사에겐 논리력, 의사에겐 분석력, 운동선수들에게는 운동 능력, 각 영역에서 뛰어난 성과와 성공을 이뤄냈던 사람들은 그 영역에서 필요한 강점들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재미있는 건 분야와 상관없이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었던 뛰어난 능력 하나가 있었는데요. 그것이 바로 자기 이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. 자기 이해 능력이란 말 그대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자기 자신을 잘 이해하고 있는 그런 사람을 이야기합니다. 내향적인 성격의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잘 돌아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떤지 잘 살펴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.
내 스타일이 막 이렇게 막 여러 개를 할 수 이렇게 뭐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. 그래서 나는 나는 그럼 집중이 안 되던데.
왜요? 아, 그러니까 성격과 집중 맞네.
그리고 좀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좀 그런 느낌? 이 일에 막 아, 내 최선을 다했다 이런 느낌을 내가 뭐 하고 받고 가야 되는데 아, 오늘 어떻게 가서 막 하나 끝냈다 이러면은 내 스스로 그게 좀 어, 너무 좀 이렇게 양심이 좀 찔리더라고.
아, 그냥 하나 끝냈다.
그래서 음, 뭐 각자의 스타일이니까.
이런 자기 이해 능력은 인생의 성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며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이 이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좋은 자질들을 갖고 있죠. 세 번째는 내향적인 사람일수록 신중하며 실수가 적다는 것입니다. 내향적 성격의 특징 중 하나가 신중함인데요. 저는 이 부분이 약해서 후회하는 말, 후회하는 결정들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. 내향적인 분들은 신중히 모든 것들을 생각해내고 판단하기 때문에 실수가 적습니다. 이것은 삶을 성공으로 이끌어가는데 아주 중요한 요인이죠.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고독함이란 무기를 통해 창의성이 너무나 중요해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유리합니다. 창의성에서 이 고독함은 너무나 중요합니다. 창의성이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보다 전혀 연결되지 않을 것 같은 새로운 것들을 연결하는 능력에서 훨씬 더 많이 나타나는데요. 대부분 이 창의적인 일들은 고독함의 시간들 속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창의력의 천재라 불리는 에디슨이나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들도 고독함의 치열한 시간들 가운데서 세상을 바꾸는 생각들을 해내곤 했죠. 이 고독함의 시간들을 잘 활용하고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내향적 성격의 소유자들입니다. 이 외에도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너무나 많습니다. 내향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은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내가 뭘 할 수 있겠어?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비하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. 아닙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내향적 성격의 소유자가 있나요? 그렇다면 이 영상을 매일 보면서 내가 이 세상을 얼마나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많은 좋은 점들을 갖추고 있는 사람인지 그것들을 잊지 않으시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꾸준한 행동의 실천으로 내가 그런 사람이란 걸 당당히 증명해내세요. 이 뚜샘이 응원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. 뚜러뻥 사람 심리 뚜사심은 여러분들의 답답함 심리를 시원하게 뚫어드릴 것입니다. 오늘 영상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뚜러뻥 갑니다!